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갤럭시 A80이라고 하는 보급형 폰이 출시가 되는데 이게 카메라가 막 돌아가요. 사실 카메라가 돌아가는 형태의 폰들은 막 십오 년 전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카메라 화질이 워낙 똥망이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었죠. 요즘에는 폰카 화질이 정말 좋아졌지만 저는 아직도 이 브이로그를 찍으려면은 이 액션캠으로 이렇게 많이 찍거든요. 폰보다 얘를 쓰는 가장 큰 이유로는 일단 광학식 손떨방이 훨씬 더 낫고 또 화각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뭐 셀카봉 같은 거 안 써도 뭐 요 정도로만 해도 굉장히 뒷배경도 잘 보이고 또 뭐 오디오도 나쁘지 않고. 근데 폰 같은 경우에는 전면 카메라로 찍으면 아무래도 화각이 좁아가지고 얼굴이 또 이따시만하게 크게 나오거든요. 이게 후면에는 광각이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요렇게 찍으면 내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까. 근데 사실은 뭐 이것도 내 얼굴이 안 보이는 거니까 뭐 똑같긴 한다고 치지만 하고 뭐 요렇게 찍을 수도 있긴 한데 이러면은 주변에 지나다니는 사람이 나를 다 쳐다보겠죠? 이게 동영상 촬영할 때 화면이 꺼지는 기능이 있으면 좀 마음 편하게 요렇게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어쨌든 어떤 폰이가 됐던 간에 후면 카메라보다 전면 카메라가 다 꼬랐거든요. 근데 셀카 찍고 할 때도 이 후면 카메라처럼 좋은 걸로 광각으로 이렇게 찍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나온 A80은 카메라 모듈 자체가 돌아가니까 이 후면에 있는 뭐 광각이든 뭐 망원이든 어쨌든 저쨌든 이게 전부 다 다 같이 셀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니까 요게 좋은 것 같더라고. 물론 이게 보급형이다 보니까 뭐 광학식 손떨방 같은 게 막 빠져있고 하기는 한데 저는 이 플래그십 수준의 이 카메라가 만약에 돌아가게 된다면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저도 뭐 직접 사용을 해본 건 아니고 화면상으로 확인을 한 거지만은 이 전면 후면 카메라 전환할 때 일반 폰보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시간이 좀 더 걸린다는 거, 또 모터로 구동되는 이런 기계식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뭐 조심조심해서 쓰겠지만 뭐 조카나 아니면 친구리나 어 나도 한번 써볼게 이러고 써보다가 야 이거 움직이는데 이거 손으로 잡으면 어떻게 돼? 이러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막 잡고 카메라 돌아가는데 막 맞고 이러면 또 짜증나고 또 고장날 수도 있잖아요. 아, 뭐 물론 알아서 잘 만들었겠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통짜로 생긴 폰보다는 좀 고장이 나기 쉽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광학식 손떨방 이외에도 뭐 에스디카드 슬롯이나 혹은 뭐 이어폰 잭이나 이런 것들도 제외가 조금 되는데 이거는 뭐 보급형 폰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어쨌든 뭐 카메라라도 조금 좋은 걸 붙여가지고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, 구독을 해. 아, 줬으면 해. 저는 또 다음 에피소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가세요.